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파두라는 종목입니다. 파두. 자, 이 파두가 어, 지금 현재 시장에서 9% 대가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 종목이 한때는 음, 그래도 조금 기대를 많이 불러일으켰었던 신규 상장주였는데 갑작스럽게 어, <laughs> 급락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 시장의 분위기에서 조금 여러 가지 의혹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이 파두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로 한번 접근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자 그분들을 위한 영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파두라는 종목 자체가 신규 상장 주이기도 하지만은 지수를 견인할 수 있는 자 지수 견인 섹터에 포함된 종목입니다. 자 지수 견인이라고 한다면은 뭐 미래차 관련된 섹터도 있을 것이고요. 자 바이오 관련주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수 연계 테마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상승으로서 전환되는 시기에 맞물려 가지고 삼성 이재용 회장이 50조 원 규모의 어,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미국 어, 엔비디아 관련 주, 수혜주들, 자 반도체 관련 주들도 다 일제히 반등과 최고가를 찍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선적으로 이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 장비 관련 수혜주들이 결국에는 이 국내 기업들조차도 같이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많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자, 근데 현재 이 파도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하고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어느 순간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폭락. 자, 고가가 4만 7 7 0 원이던 주가가 갑작스럽게 어느 순간부터 하락을 하더니 1 6 0 0 0 원까지 저점을 만들어버렸어요. 3분의 1 토막. 그러니까는 3분의 1 정도 가격으로 주가가 떨어져 버렸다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 이유가 우리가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이 기대감보다 이 실적, 자, 실적 쇼크로 인해가지고 정말 매출이 정말 잘 나오고 성장할 것 같았는데 그 예상치보다도 훨씬 못한 악재가 나오면서 거기에 대한 실망 매물들이 투하가 되었다. 자, 이 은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을 한번 살펴봤더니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지지를 해주던 자리가 3만 원대 라인이었는데 이 3만 원 라인대가 지금 계속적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던 구간이 구간이었는데 이 자리를 이탈함과 동시에 그대로 밀려버리죠. 자 제가 이때 한번 파도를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이렇게 어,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오는 종목 특히나 거래 실린 음봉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험하다 왜 거래가 실렸다는 말 자체가 어쨌든 투자의 심리가 선명하게 반영이 되고 있다 라는 것이고요 그 그림 자체가 신저가를 형성을 하는 자리라고 한다면은 그 이후부터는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가 없다 따라서 우리는 바닥이 다져지고 확인이 되는 시점부터 조금씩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바닥권을 다지는 것처럼 보였으나 한 차례 더, 어, 개파락, 개으로 출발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고요. 그리고 현재 오늘 주가가 19,460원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 만들었던 저점 라인이 직전에 만들었었던 최저점 라인 전, 어, 전 가격대 저점과 최저점 형성이 되었을 때 고가 라인과 맞물리는 하나의 지지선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즉, 전일 고가 라인인 18,000원 라인이 새로운, 어, 어찌 보면은 새로운, 어, 지지. 아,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네, 지지 라인이라는 겁니다. 지지 라인. 왜? 팔고자 하는 사람이 물량을 떨어뜨렸어. 또 떨어뜨렸어. 근데 누가 받쳐줬어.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개파락을 했는데 주가를 끌어올리다가 한 차례 저항받았던 자리가 바로, 어, 이 라인이었던 거죠. 근데 이 라인에서 한 차례 다시 또 반등이 나왔는데 저점을 찍었던 자리가 세 번이 맞물립니다. 세 번이. 자, 이런 자리들을 우리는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 결론만 말씀드리면, 파두라는 종목은 18,000원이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주가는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야, 그렇기 때문에, 18,000원대를 꼭 기억을 하시고, 이 자리가 이탈된다. 자, 그러면 일단은 비중 줄이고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어진, 어, 저항대 라인이 바로 지금 2만원대 구간입니다. 2만원대 구간. 자, 18,000원과 2만원대 라인이 단기적으로는 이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라 거예요. 이 작은 지세 안에서도. 자 그럼 2만 원대가 뚫어진다라고 하면은 추세의 변곡이 시작이 될 것이고요. 18,000원대가 만약 에 이탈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추세의 변곡이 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는 이 박스권 안에서 어떠한 추세를 만들어 나가면서 방향을 어, 잡느냐. 자이 부분이 관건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안 좋은 기사가 나왔어요. 자 특징주 파두 금감원 부실 IPO 의혹에 점검을 하겠다. 뭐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토막난 파두가 반도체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지금 이 파두조차도 저점 라인에서 물량들이 충분히 나가고 난 다음에 바닥이 닿아졌기 때문에 한번더 반등이 나왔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다는 라 거죠. 자 금융감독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파두가 투자설명서를 제출한 지난 6월 말에 실적 쇼크가 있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는지 확인할 계획이라고 해요. 자 내부적으로 이를 알고도 투자 설명서에 기재하지 않았다면 자본시장법 위반 소지가 있다. 자 이런 내용들도 지금 현재 기사에 나온 내용들이 있어요. 자 이건 어디까지나 시간이 지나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자본시장법을 위반하는 소지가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당연히 어 조금 뭐 부득이하게 이런 뭐 매출이 악화되고 있다라는 사실과 그리고 사실 뭐 공론화될 수 없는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 자 그런 것들을 감추고 상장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어찌 되면은 이 사기를 그러니까 사기 상장이라는 의혹이 커지다 보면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투자자들의 심리조차도 이제 믿음이 덜해지고 이 파두라는 기업 자체에 대한 어, 기업 신뢰를 잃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꼭 열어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의혹이 언제 구체적으로 계획이 되고 진행이 되고 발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은 아직 나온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런 악재가 있다는 것을 염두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특히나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지지와 저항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두 가격대를 꼭 기억을 하셨다가 자, 혹시나라도 18,000원대를 이탈을 했다가 다시 살아나면서 마감이 되면 또 괜찮습니다. 근데 상승하는 척하다가 18,000원대를 깨트리면서 주가가 마감이 된다. 자, 이 후자일 경우에는 주가의 하락의 가능성이 더 열리는 것이고요. 전자일 경우에는 추세가 돌아갈 수 있는 흐름으로서 엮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수익으로서 직결시킨다는 라 마음보다는 잠재적인 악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분할로 비중을 줄여나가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요. 어떤 특정적인 가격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실제로 시장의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특정적인 시그널을 의미 있는 시간대 확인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따라서 내가 이렇게 차트라든지 지지저항 뉴스 추세 분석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서툴다. 자, 그래서 내가 조금 도움이 필요하거나 공부할 수 있는 방향성을 알수 있다고 라 하면 너무 좋겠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이 3번을 남겨주신다라고 하면은 간절히 어, 내가 좀 수익을 내고 싶고 시장의 흐름을 읽고 싶다라는 의지로 판단을 하고 제가 그때 그때마다 특정적인 시그널이 나오면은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이라도 내가 조금 공부해 보면서 수익을 내고, 내고 싶고 내 나름대로의 기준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이고요. 이어서 제가 좀 설명드릴 내용은 11월 달에 큰 일정과 이벤트가 있다라는 사실 어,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있어요. 자이 부산 엑스포 관련해 가지고 어, 어떤 재료이고, 어떤 관련주가 부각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부터 제가 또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 그룹, 엑스포 유치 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 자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 총력 자 프랑스 등네 개국 순방 그리고 장관도 기업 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 기업 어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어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LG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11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네어 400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11월 일정주는요 어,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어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어, 관련된 일정과 어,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 엑스포에 목을 매는 것은 어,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어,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이 내용은 어쨌든 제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참석을 해봤습니다. 자 2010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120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5조 2천억 원. 자 경제효과 110조 원이라고 합니다. 자, 2015년도도 뭐 비슷하게 145개국에 4조 투자해가지고 53조 원 경제창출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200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네 그리고 한 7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38조 원 경제 효과. 자 고용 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30만 명 이상 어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이 되었는데 자2030 그러니까 2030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어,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갈람인원 어, 참가국이 대략 한 200여 개국. 어한5 5 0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5조 원을 투자를 해서 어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장출 수입원이 한 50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50조 원. 고용 장출도 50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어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엑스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어, 지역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두, 프레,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1차 투표에서 3분의 2득표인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날 1위 2위를 대상으로만 2차 결선 투표를 통해가지고 개최지를성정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 이 내용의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어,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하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 대상, 어, 개발도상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술 및 자원개발 기술, 경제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어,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어그 이후에 추가적인 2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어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11월 달에, 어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은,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어한 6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 대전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체 부지, 어 부산, 북항 일대. 자, 그리고 교통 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3,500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한 6조 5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가능성을 볼수 있는 거는, 어 일단 우선적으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나름대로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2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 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엑스포가 선정이 된다 무선으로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 효과가 뭐 올림픽의 네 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 해 가지고 10배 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비기슈이기 때문에 이 11월 달 일정 주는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린자어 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려서 항공편 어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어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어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어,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이 언론 방송사 자이세 가지 어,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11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어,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어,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어 정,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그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어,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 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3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어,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1988년도, 어, 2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어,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 따라올 수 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2012 여수세계 박람회 주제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2 0 1 7 아스타나 엑스포 주재관, 카자흐스탄 국립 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2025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자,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비율이 50% 밖에 되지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1,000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어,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 줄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비율 160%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200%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것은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입형선 자이 중장기 입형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 준다 이렇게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 주고 자 만들어 주고 난 이후에 어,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는 것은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어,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주이면서 일정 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어, 저희 캔들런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부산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1994년에 어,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TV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 2005년도에 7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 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어 주된 어 유일한 민영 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어주 매출처인 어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SBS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70%를 어 SBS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어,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어, 수익 장출이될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서 어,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200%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450%, PBR 어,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0.5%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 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1,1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120선, 200선, 240선, 과거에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에 11월 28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달, 어, 조금, 어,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번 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11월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 떻게 보면은 11월달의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어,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어, 10월달. 그리고 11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에 큰 테마가 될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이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어, 큰 손실이 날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어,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어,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일으킬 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11월 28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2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11월달 이 부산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어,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어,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 주시면 은 그분들 어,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 줬다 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